안녕하세요. 한 일주일여 만에 또 인사드립니다. 송현채박사의 씨이오 클래스입니다. 아침에 비가 좀 내립니다. 어, 어제 제가 울산에 다녀왔는데 울산은 비가 종일 많이 왔었어요. 음, 오늘은 아침에 제가 사무실에, 어, 사무실인데 어, 어제 사무실을 되게 오랜만에 나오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 사무실을 이전할 때 부동산에서 뭐 십구 층에 전망이 좋으니 뭐니 이런 이야기를 엄청 하더라고요. 잠깐 볼까요? <laughs> 동탄, 어, 이 도시에 있는 에스케이브이원 센터입니다. 제가 십구 층에 있고요. 어, 전망이 좋네요. 전망이 좋습니다. 전체 이십 층 건물인데, 어, 다른 사무실은 이런 베란다가 발코니가 없는데, 음, 십구 층 제 사무실만 뭐 이런 게 있다고, 뭐 이게, 이게 장점이 뭐니 엄청나게, 어, 자랑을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비가 오면 내리는 비를 맞으면 촉촉하게 분위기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일주일 정도 지나서 사실은 뭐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유튜브 초짜고 뭘 사실을 할 줄 모르잖아요. 촬영도 <laughs> 편집도 이런 걸 다 공부를 해서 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처음 시작하면서 이렇게 뭐 촬영팀을 뭐 가지고 할 수도 없고 해서, 음, 그리고 요즘 뭐 세무사나 워낙 여러 전문가들께서 뭐 완벽한 자막의 촬영 기법에 이런 것들을 동원해서 뭐 하고 계시니까 저는 그냥 제 생긴 모습대로 그냥 자연스럽게 어, 하겠습니다. 어, 필요하다면 뭐 편집도 하고 자막도 하고 자료도 올리고 하겠지만, 어, 지금은 그냥 이렇게 대충 하는 걸로요. 이해해 주십시오. 어제 울산에, 어, 굳이 사실 내려갈 필요가 없는데, 음, 그래도 얼굴도 보고 뭐 고마운 고객들이니까 겸사겸사 내려갔었죠. 올해 이월 달에, 어, 제 고객 사장님께서 소개를 해주셨었어요. 어, 사장님께서 아들들한테 주식을 조금 이렇게 주려고 하는데 연락 한번 해봐라 가 이제 제가 받은 소개의 전부입니다. 전부. 어, 근데 우리가 이제 뭐 이렇게 분석을 하고 회사의 내용을 분석을 하고 뭐 검토하고 해보니까 뭐 가업 승계도 해야 될, 어, 좋은 회사더라고, 좋은 회사. 예, 예. 그래서, 어, 뭐 준비해서 내려갔죠. 처음에는 뭐 내려오지 말라고 경상도 분답게 또 서울에서 내려간다고 하니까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니까 내려오지 마라, 괜찮다 <laughs> 하는 걸, 어, 제가 이제 우겨서, 어, 내려갔었습니다. 음, 근데 보니까 이제, 이천이십사 년 기준에서 올해, 어, 실적이 많이 이렇게 점프를 하는 바람에 주가가 몇 달 사이로 많이 점프를 하더라고요. 음, 근데 뭐 여러분 아시겠지만 매년 일월, 이월은 소급 솔루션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어, 증여세 신고를 뭐 삼 개월 있다 하는 이런 걸 이용을 해서 우리가 좀 소급해서 작업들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급하게, 어, 시월 말 기준으로 가결산을 해달라고 해서 십일월 일일자로, 어, 뭐 증여하고, 어, 어, 이렇게 했었죠. 그래서 그때 상당 기간 한, 한 일억 몇천, 이억 정도 증여세를 줄였던 것 같아요. 이 회사는 보면 기업 가치가, 주식 가치가 액면가 만 원짜리가 지금은 한 백이십만 원대, 어, 나옵니다. 음, 아, 근데 작년 기준으로 그때 뭐 구십 몇만 원 이렇게, 어, 증여를 했던 것 같아요. 사장님이 대주주시지만 사모님도 주식을, 어, 삼십팔 퍼센트 정도 이렇게 가지고 계셔서 가업승계할 때 사장님 주식은 뭐 증여세 과세 특례라든지 적용 대상이 되지만 사모님 주식은, 어, 그러지 않잖아요. 일반 증여세, 어, 대상이니까 사모님 주식을 어떻게 슬기롭게 잘 이렇게 줄여나가는가가 이제 사실은 중요한 회사다 보니까, 어, 사모님 주식을 사장님께도 증여하고, 어, 자제분들한테도 증여하고 그렇게 작업을 했죠. 어, 뭐 주권 발행은 과거에 누가 이제 해 놓아, 놓은 상태라서, 어, 뭐 비록 뭐 백주권 백매 이렇게 <laughs> 기왕이면 좀 세분화해서 이렇게 주권 발행을 해 놓으면 좋은데 어설프게 아, 알고 있는 분이 이 컨설팅을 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증여세를 이제 많이 아껴서 인연이 되자마자 도움을 좀 드렸었고, 음, 어, 그리고 세법이 바뀌어서 올해부터는 이익소각이라는 게 일 년 경과 기간 시간이 필요한데 작년에 이제 증여를 했으니까 올해 이제 오월 말경인가, 어, 이익소각을 해서, 어, 한 육억 칠천, 칠억 정도 이렇게 돈을 또 엑시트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사장님께서 그동안에 몇 사람을 만나서 컨설팅을 받아 한다고 했는데 제대로 하는 놈을 한 번도 못 만났었다 <laughs> 라고 한 사장님이잖아요. 보험은 오천만 원 정도 이렇게 기존에 가지고 계세요. 그게 이제 다들 컨설팅 해준다고 해서 이곳저곳에 이제 보험을 해드렸다고 욕을 욕을 이렇게 해 대시던데. <laughs> 예, 예, 예. 어, 근데 어쨌건 제가 열심히 일을 하니까 마음에 들어 하셔서 이것저것 숙제를 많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장학재단 뭐 평생의 숙원으로 이제 하-, 생각하고 계신 장학재단 설립에 대해서도 제가 검토를 해서 이제, 어, 드렸고, 뭐 핵심 인재, 동기부여 방안, 뭐 스톡 그랜트, 우리가 말한 뭐 그런 거겠죠. 그런 것들도 제가 검토를 좀 했었었고, 어, 뭐 외감이 이제 오래됐어요. 그래서 외감 회피 전략 같은 것도 제가 검토를 해서 보고를 드리고, 그리고 주권도 직원들한테 주식을 항상 이렇게 좀 주고 싶어 하는 그런 생각이, 의지가 많으신 사장님이라 주권도 어, 세분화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백 주권만 있었었는데 요걸 이제 여러 가지로, 어, 세분화했어요. 세분화. 예, 예. 그래서 뭐 오백 주권, 백 주권, 오십 주권, 십 주권, 오 주권 이런 식으로 해서 세분화해서 우리 사장님께서 원하시는, 어, 방향으로, 어, 활용할 수 있도록 뭐 그런 작업들을 했었죠. 그리고 향후에는, 그리고 아까 보험 한 오천만 원 가져 계신다고 했잖아요. 이 보험들이 사업 무관자산으로 다들 이렇게 취급이 되니까, 어, 올해 안에 정리를 다 하게끔 그렇게 제가 이제 일일이 보험을 체크를 다 해드렸거든요. 예, 예. 그리고 앞으로 뭐 특정 법인도 제가 좀 도와드려야 되고, 어, 지속적으로 좋은 인연으로, 어, 기대하시는 만큼 부흥할 수 있도록 그런 노력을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중간에 브리핑한다고 어제, 어, 잠깐 찾아뵀었고요. 그리고 추가로, 음, 어제 비가, 비가 와서 매번 이제 사모님께서 울산 그 역에 태워다 주시는데, 어제는 웬일로 우리 사장님께서 제가 보고 싶으셨던지 <laughs> 내려, 내려가기 전부터 역에 마중 나온다고 참 괜찮다고 괜찮다고 하는데도, 어, 나온다고 하셔서 어제 빗속에서 어제 지 구십 선수 몰고 이렇게 나오셔서 또 집에 계신 사모님 또 나오라고 하셔갖고, 어, 뭐 먹고 싶냐 이렇게 해서 <laughs> 지난번에 한우 사주셨는데 어제는 뭐 대하 그러면 먹으러 가자 이랬는데 식당이 또 하필 문을 닫았더라고요. 그래서 동태찌개 뭐 그런 걸 먹으면서 식당에서 이런 보고를 좀 드렸어요. 굳이 뭐 회사까지 갈 필요는 없는 거니까. 그래서 식당에서 한 몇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그래서 밥 먹기 전에 이런 경과 내용에 대해서 보고를 드렸고, 그리고, 어, 지금 현장에 가보면 우리 사장님들께서 의외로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어, 뭐 제가 하는 컨설팅이 뭐 다양하게 있지만 뭐 대부분은 결국은 절세 컨설팅이 절세. 사장님들이나 법인이나 법인세나 소득세나 이런 세금들을 줄이는, 음, 일을 결국은 하는 건데, 음, 일상 속에서도 세금 줄일 수 있는 일들이 있는데 뭐 대부분은 놓치고, 또 이제 기장한 세무사들도 그런 생각은 잘 못하고 계시는 게 이제 사실이니까 제가 그걸 어제 타치를 좀 드렸죠. 어, 아시다시피 이제 매출액이 한 이백오십억 하는 제조업이니까 이익도 꽤 나고, 어, 주가도 높고, 당연히 뭐, 뭐 연봉 꽤 많이 가져가실 거 아니에요. 사장님께서 한 이억 정도 가져가셨고, 사모님도 한 일억 정도 가지고, 가져가고 계셨고, 어, 그런 상태죠. 근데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어, 이미 뭐 적당히 돈도 있으시고 재산도 있는데, 예, 급여를 그렇게 많이 뭐 가져갈 이유가 사실 없잖아요. 그러니까 잠깐 생각해 보면 뭐 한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이렇게 줄여서, 어, 가져가도 전혀 생활에는 문제가 없으시거든요. 뭐 법인카드 또 쓰시니까. 그래서 뭐 오백만 원 정도를 기준으로 하면 우리는 매달 이제 한 이백십육만 원 정도, 오백만 원을 가져가면 개인으로는 세금을 내야 되는 소득세를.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오백을 가져가더라도 뭐 이백팔십만 원 정도밖에는 실소득이 안 되는 거고, 어, 그러니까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게 굳이 당장 돈이 필요한 게 아닌데 뭐 하려고 그렇게 돈을 많이 가져가십니까? 세금만 내고 또 건강보험료만 이빠이 내고 하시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몇 년간 모아서 가져가면, 모아서, 어, 뭐 보통 요즘 저해지 뭐 상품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칠 년 이렇게 모으면 원금이 되잖아요, 원금. 그럼 오백만 원을 칠 년 모아서 소각대금으로 가져가고 하면, 어, 회사 그 뭐 소득세 한 푼도 없이, 뭐 당연히 건보료도 없이, 어, 칠 년이면 오백만 원 사억 이천인데 그걸 그대로 다 가져갈 수 있으니까, 음, 개인 입장에서는 세금을 뭐 한 근 이억 가까이 줄여가면서 가져갈 수 있다. 어, 그런 이야기 제가 드렸죠. 그래서 우리 사장님께서 고집도 세시고 워낙 이제 칼 같은 분이라서 계산이 엄청 빠르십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대충 말씀을 드렸어요. 대충. 그래서 어, 알았다, 고민해볼게, 뭐 이렇게 말씀을 이제 하셨던 거고, 또 하나는 특정법인, 제가 이제 올해 가업승계 작업을 하고 나서 특정법인도 해서 제가 또 이렇게 잉여금도 어, 빼고 뭐 재산 이전하고 여러 가지 도와드릴 생각인데, 특정법인으로 활용할 수 있는 컨셉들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법인 차등 배당 이런 거는 뭐 잘 아실 거고, 아버지 엄마 개인 재산을 특정 법인에다가 뭐 예를 들어 아들 둘이니까 오십 대 오십 이렇게 주주 구성이 돼 있다면 뭐 한 사십이억까지는 이게 무상 대여할 수 있죠. 대여.
어, 요 내용, 그리고 이걸 가지고 뭐 여러 가지 뭐 부동산을 구입하든지 공장을 짓든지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고, 요게 이제 일, 몇 년 후부터는 이제 매년 한 이억 정도씩 채무 면제를 통한 이익을 볼 수 있다라는 이야기. 예, 그리고 이제 아까 사모님 주식이 예, 증여를 하고 난 다음에도 꽤 많이 남아 있거든요. 그걸 이제 사모님 주식 법, 소유의 법인, 모법인 주식을 특정 법인에다가 뭐 매년 한 이억 이천 정도 무상으로 또 증여할 수 있잖아요. 증여. 특정 법인에서는 법인세가 나오겠지만 이걸 바로 또 모법인에, 어, 소각을 해서, 어, 돈을 이렇게 소각 대금을 이억 이천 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매년 한 이억 이천 법인 차등 배당을 매년 또 할 수도 있고, 이러면 이제 부모 법인 입장에서는 뭐 일 년에 한 사억 사천 정도 잉여금의 exit나 뭐 사업 무관자산 비율이나 주가 다운, 어, 시키는 이제 효과가 있는 거고, 이제 자녀법인, 특정 법인 입장에서는 아까 사십이억, 최고 사십이억까지, 어, 무상 자금 대여받는 거, 그리고 이제 법인 차등 배당, 그 무상 법인 주, 주식 무상 증여받은 거 소각한 대금 이억 이천, 그리고 채무 면제 이억, 이렇게 하면 일 년에 한 육억 사천 정도는 또 특정 법인 입장에서도 이익을 만들 수 있고, 뭐 자금 출처나, 어, 추가 투자 재원을 만들 수 있는, 어, 이런 장점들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어제 이제 좀 말씀을 드린 거죠. 어, 그래서 법인 차등 배당 같은 경우는 요즘은, 음, 뭐 간간히 듣고 계실 텐데 나머지 내용들은 낯선 내용이니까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려서 자료를 다 드리고 왔으니까 아마 사장님 성격에 이렇게 뭐, 어, 좀 꼼꼼히 계산기도 두드려보고 하시겠죠. 하시겠죠. 예, 그래서 뭐 이제 선택이나 결정은 사장님 몫인 거고, 저는 이제, 어, 직접 컨설팅하는 입장에서 고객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합법적인 여러 가지 방법을 뭐 알려드리는 게 제 일이니까, 어, 어, 제가 저 어제, 어, 칭찬받을 일을 좀 했던 거고, 그 울산에 벌써 몇 번 내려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부터는 이제 형님으로 부르기로 했습니다. 형님으로. 저보다 나이가 <laughs> 여덟 살 정도 많으신데, 음, 어제 평생 열심히 살아오신 존경하신 분들이고, 어, 제가 이제 어제 제 블로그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어, 되게 무뚝뚝하고 겁나거든요. 표정이나 눈빛이. 음, 근데 제 블로그도 그렇게 이렇게 좀 살펴보시는가 봐요. 그래서 사모님한테 평소 그런 이야기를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이 송 대표가 참 너무 열심히 사는 것 같다. 어, 뭐, 그러시면서 이뻐해 주세요. 믿어주시고. 예. 그래서 형님, 동생 하기로 했습니다. 나이 차는 조금 있지만, 예, 예.
어, 그렇게 하길. 그래서 뭐 새삼스럽게 형님 한 분, 형수님 한 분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눈 뜨자마자 어, 어제 뭐 대접 잘 받고 잘 올라왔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라고 이제 카톡을 어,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자막이나 자료는 제가 올리지 않겠지만 궁금하신 분들은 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상세히 자료도 보내드리고 설명을 어, 해드리겠고요. 음, 건강 챙기면서 사업하십시오. 어제 이제 에스알티 타고 울산 내려가는 중에 연락을 받았어요. 어, 저보다 이제 박사 두 해 선배님인데 나이는 저보다 두어 살 어립니다. 이 수원의 사회적 경제진흥원의 이제 팀장으로 뭐 스타트업들이나 중소기업들 도와드리는 그런 일을 하고 계신 분인데, 어, 돌아가셨다는 연락을 이제 받았죠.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뭐 사실은 허망하기도 합니다. 허망합니다. 저도 뭐 휴가 같은 거 평생 없이 매일 뭐 열심히 일만 하고 사는데, 어, 이렇게 사는 게 맞는가 이런 생각도 사실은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뭐 조금 있다가 한양대학교 병원, 한양대병원 장례식장에 제가 이제 조문을 하러 갈 텐데, 어, 늘 사장님들 스트레스가 많다 보니까 혈압, 당뇨 뭐 없는 분이 사실 없잖아요. 어, 스트레스 때문에 밤에 잠도 잘 못 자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어, 어쨌거나 행복해야 되고 한 번밖에 안 사는 인생인데 건강하게, 예, 이렇게 오래 잘 사는 게 본인을 위해서도 그렇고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도, 어, 좋은 거니까, 어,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이렇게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열두 시 넘어 집에 오니까 뭐 사실 뭐 잠을 자는 둥 마는 둥 했어요. 잠이 잘 안 오죠, 당연히. 생각도 많고 뭐, 뭐 그러니까. 근데 또 새벽에 일어나서 운동 한 시간 또 하고, 근력 운동하고 달리, 뭐 빠르게 걷고 달리기도 하고 그렇게 나왔어요. 좀 피곤하긴 한데 저녁에 운동하려고 하니까 뭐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자꾸 빠뜨리게 되니까 얼마 전부터는 이제 새벽에 운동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스스로 절제하고 관리하고 하는 것도 요즘 필요한 능력이기도 하니까, 어, 사장님들, 어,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그렇게 사업에 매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팔월도 중순이 지나가고 있고 더위는 조금 누그러진 것 같은데 또 이러다가 또 계속 덥겠죠. 음, 아무튼 기운 내시고, 어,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응원하겠습니다. 어, 또다시, 어, 찾아뵙겠습니다. 뭐 서툴고 뭐 그렇지만 이쁘게 봐주시고요. 대부분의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뭐 세무사니 무슨 사자 전문가들이 많잖아요. 어, 저는 세무사 회계사는 아니지만, 음, 현장에서 직접 컨설팅을 하는 사람입니다. 요게 남들하고 다른, 어, 차별점일 수 있어요.
어, 남들이 이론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중소기업 컨설팅 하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보험하시는 분들이죠. 보험하시는 분들. 영업만 하고 보험만 판매하고, 어, 실행을 못하는 경우가 또 되게 많아요. 그리고 제가 전국을 다녀보면 경상도, 전라도 아랫지방으로 가면, 어, 아, 이렇게나 모를 수 있을까, 어, 생각이 많이 듭니다. 많이. 음, 그러니까 주위에 저를 좀 많이 알려주시고, 어, 언제라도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어, 착한 마음으로, 어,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음, 해 주십시오. 어, 제가 이제 바른 마음으로 어떤 게 우리 사장님께 도움이 될까 이런 생각을 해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따박따박, 어, 올려보겠습니다. 예, 길게 이제 우리가 좋은 인연으로 가질 수 있도록, 어, 노력을 할 테니까 관심 가져주십시오. 자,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